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 이 정보 꼭 보셔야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롱 포지션은 squeeze 되었습니다. 이제 12만 7천 달러 부근부터 대량의 숏 포지션 청산 물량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상방으로 이 포지션들을 타겟한 squeeze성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승이 시작이 되면 연쇄 squeeze가 나오겠죠. 최근 1년간 비트코인이 꾸준하게 우상향했지만 한 번씩 위아래로 고레버리지 물량을 털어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도 별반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와이즈에서 공개한 2035년까지의 비트코인 가격을 보시면 bear case의 경우 88,000달러, base case의 경우 130만 달러, bull case의 경우 300만 달러가량을 예측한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일반적인 경우 하나 18억에 해당하는 가격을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특성상 0에 수렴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상승하는 성격을 갖고 있죠. 이번 사이클에서 진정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이제 단순한 trading의 개념의 자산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기준 90일 미만의 holding 기간을 가진 이더리움 보유 지갑의 숫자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대부분의 신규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보인 거죠. ETF의 유입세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8, 9월 금리 인하 이슈로 위험자산들의 큰 변동성을 이번 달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재료들은 smart money들이 매집하기 위해 쓰여지는 것들입니다. 여전히 기관들은 열심히 사모으고 있습니다. 대량의 테더 전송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8월 중순부터 ERC, TRC 네트워크상 전송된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778달러에 도달했는데요. 이는 소수의 고래들이 주도한 스테이블 코인 전송입니다. 이들은 또다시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죠. 중앙화거래소의 입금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큰 변동성을 예고하고 있는 데이터 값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은 명확한 하락 추세를 보이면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어젯밤 약간의 반등을 해주긴 했지만 아직 저점이 나왔다라고 판단하기엔 이른감이 좀 굉장히 큰데요. 현재 매도세의 볼륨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저는 하방의 확률이 좀 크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지지를 크게 받던 지지 매물대가 뚫리면 동시에 저항으로 바뀌게 됩니다. 현재 112K 부분이 바로 해당 매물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매물대를 강력한 매수세로 뚫어주면 어느 정도 저점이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retest가 나올 때 long 포지션 진입이 유리해 보입니다만, 저항을 뚫지 못하고 시세가 그대로 흐른다면 long 포지션은 역추세 매매가 됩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추세를 거스르는 매매는 끝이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요즘 브리핑을 드리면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있지만 무엇보다 동반자분들의 주관과 확신이 서야 좋은 손익비의 매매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지속적으로 follow-up하면서 더욱 좋은 insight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 잘 모르겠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